초등학생이 쓴 시 모두를 울렸다. 엄마 고마웠어요. 엄마 사랑해요. 이제 제가 엄마에게 상을 차려드릴게요. 어린 소녀의 이 말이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전북 부안에 사는 초등학교 6학년 이슬양. 그녀는 지난해 세상을 떠난 엄마를 그리워하며 한 편의 시를 연필로 꾹꾹 눌러 썼습니다. 제목은 엄마상. 하루에 3번 받을 수 있는 상. 아침상, 점심상, 저녁상. 그 상을 내시던 주름진 엄마의 손. 그땐 왜 몰랐을까? 감사하다는 말 한마디 왜 하지 못했을까? 이 동시는 전라북도 교육청 글쓰기 공모전 동시 부문 최우수상을 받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습니다. 심사위원은 말했습니다. 3명의 심사위원이 단 한 번의 이견도 없이 이 작품을 최고의 작품으로 꼽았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지워진 연필 자국, 떨리는 손글씨, 그리고 아이의 진심. 가난했지만 따뜻했던 밥상, 말없이 내어주시던 엄마의 손, 그 속에 담긴 사랑을 이슬양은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받고 싶은 상, 이제 다시는 받을 수 없어요. 이제는 제가 엄마에게 그 상을 차려드릴게요. 이제 중학생이 된 이슬양은 아직도 엄마를 그리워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엄마가 남긴 사랑을 글로 전하며 세상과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당연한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하루 3번 차려지는 밥상, 말없이 옆에 있는 가족, 지켜주던 뒷모습, 그 모든 것들이 언젠가 우리 곁을 떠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그 당연했던 사랑에 고마워요라는 말 한마디 꼭 전해보세요. 그 한마디가 누군가에겐 세상에서 가장 받고 싶은 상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